자, 이 영상은 OBS 스튜디오로 방송을 해서 영상을 남겼습니다. 그리하여 720 캠과 다소 화질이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욱입니다. 자, 오늘은 720, 네, drgo wc720, 네, 속칭으로 720으로 할게요. 720 캠을 왜 사느냐? 이제 R2비트를 하면서 몸캠, 이제 얼굴캠과 손캠을 따로 해야 되는데, 어찌 보면은 캠이 두 개가 필요하죠. 그래서 네, 제가 주변에 있는 마트나 가봐서 저가용 웹캠을 하나 사봤어요. 자, 보시면 drgo wc720 보이시죠? 이렇게 이걸 샀고요. 가격은 보통 이제 10,000원 후반이나 혹은 이제 2만원 초반? 비싸면 그 정도 되죠. 자, 그 정도로 해서 구입을 해봤어요. 지금 한눈에 보시다시피 확실히 확연히 차이가 나죠. 로지텍과 720 차이가 확실히 나죠. 보시면은 이게 뭔가 720 같은 경우는 뿌옇고, 좀 더 뿌옇고, 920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제 설정에 따라 다르지만 뿌옇게도 할 수도 있고 선명하게 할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720보다는 나은 수준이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먼저 이게 시연 장면을 보여드리기 전에 자, 속성을 먼저 보여드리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이게 지금 720 비디오 설정을 해서 나온 화면인데, 뭐 밝기 있고요, 대비 있고요, 뭐 gain 이렇게 올리면은, 이렇게 올리면 별 차이는 없어요. 사실은 gain 이렇게 올리는 거는 후광 보정 이렇게 올리면 뭐 차이는 없고, 이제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노출이, 지금 노출이 은근 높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데, 이제 자동을 해제를 해서 낮추면은 잔상은 그렇게 막 보이지 않는데 너무 어둡죠. 보시면 제가 얼마나 어둡냐면, 자, 휴대폰을 켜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 휴대폰을 켰어요. 갤럭시 노트 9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화면을 가까이, 손전등을 가까이 비춰야 이렇게 보여요. 이제 좀 멀어지면, 이제 사람이 어두운 모습밖에 안 보이죠. 이게 또 가까이 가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멀어지면 좀 이렇게, 멀어지면 이렇게 돼요. 자, 이제 좀 멀리 했는데 좀 안 보이죠, 아예. 이제 가까이 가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렇게. 그만큼 밝기를 너무 안 잡아줘요. 감당이 안 돼, 이게.
자, 보셨다시피 확실히 720이 로지텍보다는 그래도 너무 어둡게 나오다 보니, 확실히 어둡게 나오다 보니까 화질이나 이제 화이트 밸런스, 그리고 이제 완전 밝게 만들거나 완전 어둡게 만들거나 이렇게 만들 수 있고, 노출을 심하게 만들어서 잔상이 이렇게 차이가 보일 수 있게끔 밖에 나타날 수밖에 없죠. 예. 그리고 또 이제 휴대폰 화면으로 이렇게 비춰도 전혀 커버가 안 되는, 감당이 안 되는 그런 캠인 것이죠. 예. 그리고 이제 손가락 이제 제가 움직이면서 잔상을 얼마나 잘 잡아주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키보드를 잡고 하기 때문에 실력은 좀 미흡할지 모르더라도 좀 비교 영상이기 때문에 양해 바랍니다. 자, 이제 키보드를 이렇게 두들기면서 잔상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잠깐이나마 보여드렸습니다. 확연한 차이가 느껴지죠. 자, 로지텍 같은 경우는 그래도 프레임은 높지 않지만 손가락의 잔상을 잘 잡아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720 같은 경우는 이게 손가락 잔상이 너무 너무 못 잡다 보니까 어떻게 어떻게 움직이는지 자세히 안 보이죠. 그렇다고 해서 720이 노출을 완전 죽여가지고 조명을 빵빵하게 한들 과연 그게 조명으로 커버가 될 정도로 캠을 사용할 수 있을지는 저로서도 아직까지는 확신이 안 서네요. 자, 정리를 해드리자면, 자, 720 같은 경우는 이런 분들이 쓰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화질에 신경 쓰지 않고 얼굴만 볼 수 있도록, 깨끗하진 않지만 잔상이 이렇게 어질어질하지만 얼굴 보고 통화할 수 있는, 그냥 영상통화만 가능할 수 있는 저가형 캠이면 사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오래 쓰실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비추 이제 추천해드리지 않는 분들은 저처럼 이제 손가락 잔상에 조금 민감한 분들이시나 이제 게임용 유튜버 혹은 이제 역캠방, 남캠방을 하시는 분들은 WC720을 강력하게 비추천해드립니다. 지금 딱 봐도 920과 720의 차이점이 다 보이죠. 뭘 사야 될지 약간 보일 거예요.
그렇지만 그래도 사람에 따라 이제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구매가 이제 920을 구매하시든 720을 구매하시든 선택은 여러분들의 자유예요. 자, 이로써 이제 캠 이제 920과 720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에 따라 뭐 어떤 용도에 따라서 쓰셔야 할지는 여러분들의 몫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국내에서 리뷰하는 사람이 없어서 제가 그냥 총대 메고 리뷰를 했습니다. 부족했지만 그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현명한 소비 생활이 되시고 올바른 목적을 위하여 <laughs> 잘 구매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